노량진의 경우에는 고시원이 굉장히 노후되어 있다가 지금 어, 리모델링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노량진 시장은 뭐 들어가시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권리를 좀 많이 주고 들어가셔야 되는 상황이다. 그리고 시장적으로 보면은 고객이나 시장의 수요는 충분히 있다. 어, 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의도, 뭐 동작 이쪽까지도 이제 퍼질 수 있는 하나의 그 중심축이기 때문에 네, 충분히 시장성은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리모델링이 많이 되어 있어서 권리를 좀 많이 주고 들어가셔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사실 노량진의 학원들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근데 기존의 고시원을 형성하는 굉장히 큰 지역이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적으로 보면은 서울시에서 어, 고시원의 허가를 내는 요건들이 굉장히 까다로워졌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고시원이 있었던 곳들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주거지 형태로서의 역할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그래서 학원은 없지만 이 주거지로서의 역할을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적인 수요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노량진 시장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